대체의학은 근거 없는 희망 고문일 뿐입니다. 과학적으로 검증되지 않은 치료법에 의지하는 것은 환자의 마지막 남은 시간과 기회를 앗아가는 무책임한 행위입니다. 볼티모어 존스 홉킨스 의과대학 대강당의 단상 위에서 제 목소리는 얼음처럼 차갑고 단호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저는 세계적인 신경과 전문의 박준영 교수 아니 동료들 사이에선 조셉박으로 불리는 사람이었죠. 제 이름 앞에는 항상 냉철한 이성과 절대적인 데이터 신봉자라는 수식어가 따라붙었습니다. 수많은 의사와 연구원들 앞에서 저는 민간요법의 허구성을 통렬하게 비판하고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제 재킷 주머니에서 짧은 진동이 느껴진 것은 무시하려 했습니다. 강연 중에는 그 어떤 방해도 용납하지 않는 것이 제 철칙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진동은 집요하게 이어졌습니다. 불길한 예감에 저는 청중의 양해를 구하고 잠시 연단 뒤로 물러섰습니다. 핸드폰 화면에는 아내의 이름과 함께 짧은 메시지가 떠 있었습니다. 수아 발작, 이독. 심장이 발밑으로 곤두박질 치는 것 같았습니다. 머릿속이 새하얘지고 강당의 모든 소음이 멀어졌습니다. 몇 초 전까지만 해도 제가 뱉어냈던 그 차가운 단어들이 비수가 되어 제 심장에 박혔습니다. 검증되지 않은 치료법 무책임한 행위, 그 모든 말이 결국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제 자신을 향한 조롱처럼 들렸습니다. 저는 비틀거리며 강당을 빠져나왔습니다. 제 딸 수아에게는 제가 그토록 신봉하는 현대의학조차도 지난 오 년간 단 하나의 명확한 답도 주지 못했으니까요. 수아의 병실은 언제나처럼 하얗고 차가웠습니다. 링거 스탠드에 매달린 수액이 느리게 떨어지는 소리, 심박수 모니터의 규칙적인 기계음만이 이 방의 유일한 생명처럼 느껴졌죠. 열여덟 살, 이제 막 꽃을 피워야 할 나이의 내 딸은 창백한 얼굴로 침대에 누워 미세한 경련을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원인 불명의 만성 신경질환. 그것이 현대의학이 내 딸에게 붙여준 무책임하고 막연한 이름이었습니다. 극심한 편두통으로 시작된 증상은 이내 온몸을 통제 불능의 떨림으로 몰아넣었고 결국엔 의식을 잃게 만드는 끔찍한 발작으로 이어졌습니다. 준영 씨, 우리 수아, 이대로 괜찮은 걸까요? 아내, 혜진의 목소리는 물기에 젖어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은 며칠 밤을 샌 사람처럼 캥했고 제 손을 잡는 그녀의 손길은 가늘게 떨리고 있었죠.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세계 최고의 신경과 의사라는 타이틀이 이 하얀 병실 안에서는 너무나도 공허하고 이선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수많은 환자들의 뇌를 분석하고 복잡한 신경회로의 비밀을 풀어냈지만 정작 제 딸의 고통 앞에서는 저는 그저 무력한 아빠일 뿐이었습니다.
제 연구실 서가에는 수백 편의 논문과 의학 서적이 꽂혀 있었지만 그 어떤 책도 수아를 구할 방법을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모든 검사 결과는 정상 범주를 가리켰고 유전자 분석에서도 이렇다 할 원인을 찾지 못했죠. 우리는 마치 안개 속을 헤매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텅 빈 연구실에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책상 위에는 수아의 의료 기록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죠. 한 장 한 장 넘길 때마다 지난 오 년간의 절망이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그때 문득 동료 의사인 최민석 박사가 며칠 전 복도에서 스치듯 던졌던 말이 떠올랐습니다. 조셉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하는 말인데 한국 지리산에 한평생 약초만 연구하며 발효액을 만드는 장인이 한 분 계시다고 들었네. 비슷한 증상의 환자가 그분 덕에 기적처럼 나았다는 소문이 있더군. 그때 저는 코웃음을 쳤습니다. 장인, 발효액. 제 기준에서는 전부 과학적 근거가 없는 헛소리였죠. 하지만 지금 꺼져가는 촛불 같은 딸의 생명 앞에서 제 오만했던 신념은 모래성처럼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인터넷 검색창에 지리산, 발효액이라는 단어를 입력하기 시작했습니다. 과학자로서의 이성과 아버지로서의 절박함이 충돌하는 길고 긴 밤이었습니다. 결정은 한순간에 내려졌습니다. 다음 날 아침 다시 찾아온 수아의 발작 앞에서 저는 모든 것을 내려놓았습니다. 이성과 논리, 과학적 근거, 그 모든 것이 제 딸의 고통보다 중요할 수는 없었습니다. 아내 혜진은 제 결정에 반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오히려 작은 희망의 불씨가 타오르는 듯했죠. 여보, 우리가 해볼 수 있는 건 뭐든 다 해봐야 해요. 우리는 일주일 만에 모든 것을 정리하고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존스 홉킨스 병원에는 장기 휴가를 신청했고 동료들의 의아한 시선은 애써 외면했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쇠약해진 몸을 간신히 가누고 있는 수아를 내려다보며 제 마음은 수천 갈래로 찢어졌습니다. 이것이 과연 옳은 선택일까? 검증되지 않은 치료에 내 딸을 맡기는 것이 내가 그토록 비난하던 무책임한 행위는 아닐까? 하지만 창밖 너머로 보이는 딸의 눈에 어린 작은 기대감을 본 순간 저는 모든 의심을 지워버리기로 했습니다. 지금 저에게는 저 작은 희망의 불씨를 지켜내는 것이 가장 중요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한 우리는 곧장 렌터카를 빌려 지리산으로 향했습니다. 서울의 빽빽한 빌딩 숲이 순식간에 시야에서 사라지고 창밖으로는 낯설지만 평화로운 풍경이 펼쳐졌습니다. 구불구불한 산길을 몇 시간이나 달렸을까요? 내비게이션이 알려준 목적지는 길이 끊긴 듯한 산중턱의 작은 공터였습니다. 아빠, 우리 제대로 온 거 맞아요.
수아의 불안한 목소리에 저 역시 초조해졌습니다. 그때 숲속 오솔길에서 허름한 작업복 차림에 놓인 한 분이 나타났습니다. 다부진 체격과 햇볕에 그을린 얼굴, 그리고 무엇보다 형형하게 빛나는 눈빛이 인상적인 분이었습니다. 그가 바로 최 박사가 말했던 장인 김 선생이었습니다. 미국에서 온 의사 양반이 당신이요. 그의 첫마디는 환영의 인사라기보다는 취조에 가까웠습니다. 말투는 투박했고 저를 아래 위로 훑어보는 시선에는 깊은 불신이 담겨 있었죠. 저는 제 신분과 수아의 상태를 최대한 정중하게 설명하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김 선생은 제 말을 중간에 잘랐습니다. 의사라 당신들처럼 잘난 양반들이 이런 누추한 곳은 어쩐 일이요? 당신들이 쓰는 좋은 약으로도 못 고치는 병이 있긴 한가 보지? 그의 마른 가시가 돋친 듯 날카로웠습니다. 제 안의 오만함이 다시 고개를 들려는 것을 가까스로 억눌렀습니다. 선생님, 제발 제 딸을 한 번만 봐주십시오. 김 선생은 대답 대신 차에 기대 앉아있는 수아에게로 시선을 돌렸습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한참 동안 수아의 얼굴과 기색을 살폈습니다. 그 침묵의 시간이 마치 영원처럼 길게 느껴졌습니다. 한참 뒤 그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입을 열었습니다. 몸 안의 불과 물이 서로 싸우고 있구먼. 기운의 흐름이 완전히 뒤엉켜 있어. 당신네 의학으로는 절대 원인을 못 찾을 게야. 기운의 흐름, 제 의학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반박할 수 없었죠. 그가 정확히 짚어냈으니까요. 우리는 원인을 찾지 못했습니다. 따라오시오. 다만 내 방식을 따를 자신이 없다면 지금 당장 돌아가는 게 좋을 거요. 여기선 당신이 가진 지식은 아무 쓸모가 없을 테니. 김선생을 따라 들어간 곳은 산중턱에 자리한 작은 암자였습니다. 수백 개의 항아리가 마당을 가득 메우고 있었고 공기 중에는 흙냄새와 풀냄새, 그리고 알 수 없는 발효향이 뒤섞여 맴돌고 있었습니다. 이곳에서의 치료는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첫날, 김선생은 수아에게 검붉은 빛을 띠는 액체를 한 사발 건넸습니다. 이건 오자 발효액이다. 지리산의 정기를 받은 다섯 가지 열매를 내 방식대로 발효시킨 것이지. 일단 이걸 하루 세 번씩 마시게. 수아는 코를 찌르는 시큼하고 톡 쏘는 냄새에 얼굴을 찌푸렸지만 제 눈치를 보며 억지로 액체를 삼켰습니다. 그날 이후 수아의 치료는 아니 수련에 가까운 일과가 시작되었습니다. 매일 새벽 김선생은 수아를 데리고 산에 올랐습니다. 맑은 공기를 마시며 깊은 호흡을 하는 법을 가르쳤고 해가 뜨면 암자 마당에서 간단한 명상을 시켰습니다.
식단은 철저하게 통제되었습니다. 암자 뒤편의 텃밭에서 자란 채소와 산에서 채취한 나물로 만든 소박한 밥상이었죠. 그리고 하루 세 번 그 독특한 향의 오자 발효액을 마시는 것은 거를 수 없는 규칙이었습니다. 저는 그 모든 과정을 지켜보며 불안과 희망 사이를 오갔습니다. 과학자로서의 제 이성은 이 모든 것이 비과학적이라고 소리치고 있었지만 아버지로서의 제 본능은 아주 작은 변화라도 놓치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놀라운 일은 일주일이 채 지나지 않아 벌어졌습니다. 매일 밤 수아를 괴롭히던 극심한 편두통이 눈에 띄게 줄어든 것입니다. 발작의 전조 증상이던 미세한 손떨림도 점차 잦아들었죠. 아빠, 어젯밤엔 정말 오랜만에 머리가 아프지 않게 잠들었어요. 아침 식사를 하며 수아가 건넨 말에 저와 혜진은 서로를 마주보며 숨을 죽였습니다. 그것은 기적이었습니다. 지난 오 년간 그 어떤 최첨단 진통제도 해내지 못했던 일이었죠. 하지만 제 안의 과학자는 여전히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플라시보 효과는 아닐까? 낯선 환경과 생활 방식의 변화가 일시적으로 가져온 안정은 아닐까? 저는 이 현상을 반드시 제 눈으로 확인하고 증명해야만 했습니다. 저는 김 선생에게 양해를 구하고 제가 가져온 휴대용 현미경과 분석 키트를 꺼내 들었습니다. 암자의 작은 방 하나를 빌려 임시 실험실을 차렸죠. 김 선생은 제 행동을 못마땅한 표정으로 지켜봤지만 딱히 막지는 않았습니다. 그 작은 유리알로 뭘 보겠다는 건지 모르겠지만 마음대로 해보시오. 저는 먼저 오자 발효액의 샘플을 채취했습니다. 현미경으로 들여다본 액체 속 세상은 경이로움 그 자체였습니다. 수많은 종류의 미생물들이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었죠. 제가 아는 그 어떤 효모나 박테리아와도 다른 독특한 형태의 균들이었습니다. 저는 곧바로 샘플을 특수용기에 담아 존스 홉킨스에 있는 제 연구실로 보냈습니다. 제 수석 연구원인 데이빗에게 긴급 분석을 요청했죠. 며칠 뒤 새벽녘에 데이빗에게서 화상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화면 속 그의 얼굴은 흥분과 당혹감으로 상기되어 있었죠. 교수님, 이거 도대체 뭡니까? 이 샘플에서 발견된 미생물 균주들은 현존하는 어떤 데이터베이스에도 등록되어 있지 않은 것들입니다. 특히 몇몇 균주가 생성하는 대사물질은 신경세포를 보호하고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아주 강력한 특성을 보이고 있어요. 이건 이건 정말 엄청난 발견입니다.
데이비드의 목소리에 제 심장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플라시보가 아니었습니다. 우연도 아니었죠. 이 발효액 안에는 현대 과학이 아직 발견하지 못한 새로운 물질이 들어있었던 겁니다. 저는 김 선생에게 달려갔습니다. 그는 마당에서 말없이 항아리들을 닦고 있었죠. 선생님, 이 발효액 대체 어떻게 만드시는 겁니까? 어떤 원리입니까? 제 흥분을 감추지 못한 질문에 김 선생은 저를 힐끗 쳐다보며 무심하게 대답했습니다. 원리? 그런 건 없소. 그저 지리산의 바람과 햇볕, 그리고 흙이 가르쳐준 대로 할 뿐이지. 수십 년간 이 녀석들과 대화하며 터득한 게 전부야. 그의 대답은 저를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수십 년간의 경험과 자연과의 교감, 그것은 제 과학의 언어로는 도저히 번역할 수 없는 영역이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해졌습니다. 수아의 몸에서 일어나고 있는 긍정적인 변화는 바로 이 이름 모를 미생물들이 만들어내는 기적이라는 것을요. 지리산에서의 한 달이 꿈처럼 흘렀습니다. 수아는 더 이상 두통을 호소하지 않았고 경련과 발작은 완전히 멈췄습니다. 창백했던 얼굴에는 건강한 혈색이 돌아왔고 앙상했던 팔다리에는 조금씩 살이 붙기 시작했죠. 무엇보다 가장 큰 변화는 딸의 얼굴에서 웃음과 활기를 되찾았다는 것이었습니다. 수아는 이제 김 선생을 따라 곧잘 산책을 나섰고 텃밭에 채소에 물을 주며 콧노래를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저와 혜진은 가슴 벅찬 행복을 느꼈습니다. 떠나는 날 아침, 김 선생은 저희에게 커다란 항아리 하나를 내주었습니다. 그 안에는 앞으로 몇 달간 수아가 마실 수 있는 오자 발효액이 가득 담겨 있었죠. 미국으로 돌아가서도 꾸준히 마시게 해야 하오. 그리고 저 아이의 마음이 편안한 게 가장 중요해. 아무리 좋은 약도 마음이 병들면 소용없는 법이니. 저는 김 선생의 주름진 손을 붙잡고 몇 번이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어떤 감사 인사도 제가 받은 은혜를 표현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선생님, 이 발효액에 대한 연구를 제가 계속해도 되겠습니까? 선생님의 성함을 넣어 이 놀라운 발견을 세상에 알리고 싶습니다. 김 선생은 제 제안에 손을 내저었습니다. 내 이름은 필요 없소. 다만 이 지리산의 힘이 당신 딸처럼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된다면 그걸로 좋게. 그의 마지막 말은 제 가슴에 깊은 울림을 남겼습니다. 그는 명예나 부를 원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자연의 섭리를 따르며 자신의 방식으로 생명을 살리는 것에 만족하는 진정한 장인이었습니다.
미국으로 돌아온 후 수아의 상태는 놀라울 정도로 안정적이었습니다. 정기검진을 맡은 존스 홉킨스의 동료 의사들은 그저 고개를 갸웃거릴 뿐이었습니다. 그들은 수아의 갑작스러운 호전을 자연적인 관해기 정도로 치부하려 했죠. 저는 그들에게 지리산에서의 경험을 이야기했지만 대부분은 흥미로운 여행담 정도로 흘려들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멈출 수 없었습니다. 저는 제 연구실에서 오자 발효액의 미생물 균주에 대한 분석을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밤낮을 가리지 않고 연구에 매달렸죠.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특정 대사물질이 손상된 신경세포의 회복을 촉진한다는 사실을 밝혀냈고 동물 실험에서도 놀라운 결과를 얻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었습니다. 새로운 치료 패러다임을 열 수 있는 혁명적인 발견이었죠. 저는 이 연구 결과를 정리해서 제 스승이자 존스 홉킨스 신경과 학과장인 데이비드 밀러 교수에게 가져갔습니다. 그는 제 학문적 성취를 누구보다 지지해주던 멘토였기에 이 발견을 가장 먼저 알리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반응은 제가 예상했던 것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조셉, 지금 제정신인가? 이건 학회에 발표할 논문이 아니라 삼류 건강 잡지에나 실릴 법한 이야기거리야. 지리산의 은둔 고수? 발효된 산딸기 주스? 자네가 지금 자네의 명성과 우리 학과의 명예를 전부 실추시키고 있다는 걸 모르겠나. 밀러 교수의 사무실에서 그의 분노에 찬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그는 제가 제출한 보고서를 경멸적으로 내던졌습니다. 당장 이 비과학적인 연구를 중단하게. 그렇지 않으면 자네에게 지원되는 모든 연구비를 끊어버리겠네. 이건 경고가 아니라 통보야. 그의 차가운 말에 온몸에 피가 식는 것 같았습니다. 학자로서의 제 인생이 송두리째 부정당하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제 머릿속에는 건강하게 웃고 있는 수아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김 선생의 깊은 눈빛과 지리산의 맑은 공기가 스쳐 지나갔습니다. 저는 더 이상 과거의 조셉박이 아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교수님. 하지만 저는 이 연구를 멈출 수 없습니다. 제 딸을 살린 건 교수님이 믿는 최첨단 의학이 아니라 교수님이 무시하는 바로 그 산딸기 주스였으니까요. 저는 밀러 교수의 사무실을 박차고 나왔습니다. 거대한 벽에 부딪힌 기분이었지만 이상하게도 두렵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마음 한구석이 후련해졌죠. 그날 저는 중대한 결심을 했습니다. 학교의 지원 없이 제 사비를 털어서라도 이 연구를 세상에 알리겠다고. 그리고 논문의 제일 저자는 박준영이 아닌 지리산의 김선생으로 올리겠다고 말입니다.
그것이 제게 새로운 삶을 선물해준 그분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라고 생각했습니다. 이것은 제 학자로서의 인생을 건 가장 큰 도박이었습니다. 그로부터 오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많은 것이 변했습니다. 오늘 저는 제 딸 수아의 대학 졸업식에 와 있습니다. 오 년 전 병상에 누워 희미한 숨을 내쉬던 그 아이가 지금은 졸업생 대표로 단상 위에서 답사를 하고 있습니다. 창백했던 얼굴은 총기와 자신감으로 빛나고 있었고 떨리던 목소리는 그 어떤 웅변가보다 힘차게 강당을 울리고 있었죠. 저는 한때 모든 것을 포기했었습니다. 끝없는 고통 속에서 내일이 오는 것을 저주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만남을 통해 저는 새로운 희망을 보았습니다. 자연의 위대함과 전통 속에 깃든 지혜, 그리고 무엇보다 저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던 아버지의 사랑을 통해 저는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새로운 꿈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저는 의사가 되어 저처럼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과학과 지혜가 결합된 새로운 희망을 선물하고 싶습니다. 수아의 연설이 끝나자 우레와 같은 박수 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저는 흐르는 눈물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제 옆자리에는 낯선 졸업식 예복이 어색한 듯 헛기침을 하는 김 선생이 앉아 있었습니다. 제가 이 특별한 날을 위해 한국에서 모셔왔죠. 그는 무뚝뚝한 표정을 짓고 있었지만 그의 눈가 역시 촉촉하게 젖어 있었습니다. 졸업식이 끝나고 우리는 작은 한식당에서 조촐한 축하 파티를 열었습니다. 그때 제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변호사에게서 온 전화였죠. 박 교수님, 좋은 소식입니다. 에프디에이의 최종 승인이 방금 떨어졌습니다. 글로벌 제약사에서 기술 이전 계약을 공식적으로 체결하겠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오 년 전 밀러 교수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제가 독립적으로 발표했던 논문은 처음에는 학계의 거센 비난과 조롱에 직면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몇몇 소수의 진보적인 과학자들이 오자 발효액의 신경세포 보호 효과에 주목하기 시작했고 결국 한 제약회사가 막대한 자본을 투자해 대규모 임상시험을 진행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그 결실이 맺어진 것이죠. 김 선생의 지혜와 제 과학이 만나 탄생한 신약이 이제 곧 세상의 빛을 보게 된 것입니다. 저는 전화를 끊고 김 선생과 수아를 바라보았습니다. 수아는 기쁨의 눈물을 흘렸고 김 선생은 그저 술잔을 들어 제게 묵묵히 건넸습니다. 그 어떤 말보다 더 깊은 의미가 담긴 축하였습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존스 홉킨스의 교수가 아닙니다. 저는 제약사에서 받은 막대한 기술 이전료를 모두 쏟아부어 바뀜 통합의학 재단이라는 비영리 재단을 설립했습니다.
전 세계에 숨겨진 전통의학의 지혜를 발굴하고 그것을 현대과학으로 검증하여 새로운 치료법을 개발하는 것이 우리 재단의 목표입니다. 그리고 김 선생님은 당연히 저희 재단의 최고 고문으로 위촉되었죠. 제 서재 책상 위에는 사진이 하나 놓여 있습니다. 지리산 암자 마당에서 환하게 웃고 있는 수아와 어색하게 미소 짓는 저, 그리고 그 옆에서 근엄한 표정으로 서 계신 김 선생의 모습이 담긴 사진입니다. 저는 매일 아침 커피 대신 진하게 우린 오미자차를 마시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사진을 보며 다짐하죠. 제가 받은 이 기적과 같은 선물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겠다고 말입니다. 한 잔의 발효액이 제 딸의 인생과 제 인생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때로는 가장 위대한 발견은 가장 화려한 실험실이 아닌 가장 깊은 자연 속에서, 그리고 우리가 오만하게 무시해왔던 오래된 지혜 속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에게도 혹시 삶의 방향을 바꿔놓은 예상치 못한 만남이나 기적과도 같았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큰 희망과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에 감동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저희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저희는 더 따뜻하고 의미 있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티비 감동 스토리였습니다.